대한민국 5대 경제생방송의 방송 이유를 추적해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스탁스토커입니다. 제 기준 5대 경제생방송은 한국경제TV, 매일경제TV, 머니투데이 방송 MTN, SBS CNBC, 이데일리TV입니다. 하루에 한 방송사씩 그날 1시간 프로그램을 선정해서 최소 2주 뒤의 진행 상황을 매칭시켜 리뷰해드립니다. 순간적으로 판단이 필요한 상담 전문 프로그램은 제외됩니다. 또한 장외 및 야간 프로그램 또한 제외됩니다. 그럼 오늘 9월 8일 기준 2주 전에 방송되었던 8월 25일 매일경제TV 매일아침 매일경제TV 일부 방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시간짜리 방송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선택하게 되었고 오프닝이나 뉴스, 외신은 생략했습니다. 처음 리뷰할 코너는 시장 특징주 매수 주문 넣어 마라 코너입니다. 이 코너에는 패널이 두 분 출연했습니다. 염승환 차장, 김민수 대표 출연을 했는데요. 주고받으면서 코너가 진행됐고 인물별로 정리하겠습니다. 염승환 차장입니다. 일신바이오, 혈액 냉장고 수혜 기대감 작용하고 주력은 CMO 위탁 생산이라고 합니다. 혈장 치료제는 보너스 개념, 주가는 전체적으로 많이 오른 상태라고 합니다. 상승 여력은 있지만 7,000원까지 올라가면 비중을 줄여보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 LG 디스플레이입니다. TV를 많이 봅니다. 그리고 V패널 가격이 늘어나기 때문에 75인치 상승하지 않다가 이번에 첫 상승했다고 합니다. LG 디스플레이 LCD 매출이 아직 높습니다. 하지만 수익성이 개선되고 단기 상승 가능하지만 지속 가능 여부는 의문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OLED로 넘어가니까 LCD의 성과는 단기적일 것이다 내다봤고 내년부터 본격적 OLED 생산이 늘 것으로 전망합니다. 하지만 2022년까지 실적이 좋아지지만 장기는 글쎄, 단기 상승은 좋다고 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납품을 하는 실리콘웍스, 이녹스 첨단 소재, 중장기적으로는 LG 디스플레이에 납품하는 실리콘웍스, 이녹스 첨단 소재를 지켜보면 좋다 말씀하셨습니다. LG 디스플레이 높아지면 실적이 좋다. 실리콘웍스나 이녹스 첨단 소재로 투자하는 것이 좋다고 이야기했습니다. KINX입니다. 트래픽, 서버 수요 증가로 성장이 기대된다고 합니다. 천천히 갈 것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성장 사업하고 있는 것 치고 가격대가 낮다고 얘기를 합니다. 7만 깨지 않으면 계속 가져가면 9만도 갈 수 있는 랠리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신규 매수는 7만 1,000원까지 나오면 동참해도 괜찮을 거라. 보유자의 영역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음 김민수 대표입니다. 유니슨, 풍력발전 기술력을 보유한 업체로 국내 최초 최대 상업용 풍력발전 단지 조성, 국내 최초 최대 상업용 풍력 발전 단지를 조성했다고 합니다. 좀 덜 오른 풍력 관련주로 보인다고 합니다. 수주 확보 여부가 관건이라고 합니다. 본격적 추격 매수는 부담이라고 합니다. top pick으로는 CS윈드를 보는 게 맞다고 합니다. 다음 서진시스템 KMW 주가 등락이 심하다가 기대감은 남아있다고 합니다. IT 쪽 기대감이 살아난다고 합니다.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을 것으로 보인다고 하며 영업이익 또한 내년이 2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공격적 고점 쫓기 힘들다. 5만 안쪽으로 생각하시고 신고가 경신하고 차익 매물 나올 때 노려보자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음 하이비전 시스템 카메라 모듈 검사 장비를 다루며 자율주행 관련 센서도 좋게 전망한다고 합니다. 작년 실적이 위축되고 올해 개선이 예측된다고 합니다. 15,000까지가 목표가이고 10,700원 이탈하면 손절에 포커스를 맞춰야 한다고 합니다. 다음 코너 경제기사 만나보기입니다. 배종찬 연구소장 출연했습니다. 현대중공업 영업력과 기술력이 세계 1위이며 선박 건조회사라는 평판이 있습니다. LNG 운반 추진선 동시에 기술력이 있다고 합니다. LG 그룹주에 대해서 잘나가는 계열사의 지분을 많이 보유했기 때문에 계열사가 좋아지면 지주사 LG도 좋아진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보통 다시 보기 skimming이 두껍게 되는 편이라 불편한 편이었고 전화 연결할 때라든가 음질이나 화질은 좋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매일경제TV는 1시간짜리 다른 프로그램을 또 앞으로 찾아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8월 25일에서 2주가 지난 9월 8일 현재 기준 양일간의 종가를 비교하여 각 종목의 가격 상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신바이오 7,940원에서 8,020원입니다. LG디스플레이 15,100원에서 15,950원입니다. KINX 73,500원에서 95,000원입니다. 유니슨 3,130원에서 7,150원입니다. 서진시스템 46,000원에서 52,700원입니다. 하이비전 시스템 12,300원에서 12,550원입니다. 현대중공업지주 24만 2천원에서 22만 7천원입니다. LG 87,800원에서 79,500원입니다. 이 세상 모든 투자 판단에 대한 결과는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화려하지 않고 투박하더라도 매일매일 장이 열릴 때마다 리뷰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꾸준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스탁스토커였습니다.